오늘 돌산도 와가지고 잡은 볼락들입니다. 사이즈는 15, 16, 큰 거는 17까지 되는 사이즈. 자, 추적자 낚시 들려서 청개비를 좀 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개비 한 통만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희도 하나랑
반갑습니다. 오늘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비가 조금 부실부실 옵니다. 근데 바람이 하나도 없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가로등이 있고 등대가 비춰주는 불빛이 있어요. 그곳에 이렇게 캐스팅을 하면 볼락들이 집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딱 7시입니다. 오늘 7시 4분이 완전 간조고요. 그리고 들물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대에 좀 맞춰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왔어요. 사이즈가 좀 있습니다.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볼락. 자, 오늘 첫 대상 어종, 첫 볼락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딱 한 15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16. 사이즈는 16 되는 녀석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캐스팅볼을 이용해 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 끝에 보시면 등대에서 빛을 쏴서 끝에 빛이 이렇게 딱 있는 자리가 있어요. 저곳으로 캐스팅을 해서 천천히 가라앉히다 보면 입질이 타타타타 오거든요. 오늘도 딱 그 선에서 입질이 바로 왔습니다. 자, 또 왔습니다. 바로 두 마리째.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두 마리째 볼락 두 마리째 올라왔습니다. 자, 또 왔어요. 어이구, 이거 사이즈가 좀 되네. 아하. 오, 이놈은 좀 얍실한데 사이즈가 좀 돼요. 이 녀석은 어디 보자. 16 조금 넘는 녀석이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체형이 통통하진 않는데, 자, 또 왔습니다. 오, 사이즈가 이번 진짜 좋다. 오, 한 마리가 더 왔습니다. 보자. 아이고. 자, 한 마리가 더 올라왔습니다. 어디 보자. 이것도 한 17 정도 되는 녀석인데, 오랜만에 돌산, 지금 올해 처음 들어서 이렇게 돌산 볼락 낚시를 왔는데, 어제 바람이 불고 오늘 비가 좀 와요. 근데 바람은 없습니다. 오늘 이곳에 와가지고 올라오는 녀석들이 계속 킵사이즈만 올라옵니다. 보시면 이 녀석은, 예, 이 녀석도 한 16 되는 녀석인데, 뭐 산란을 했는지 알밴 녀석들은 없네요. 여기 보시면, 자, 이런 녀석들이 올라옵니다. 좋습니다.
딱 이 자리 캐스팅을 하고요. 캐스팅 볼이 이게 전자 캐스팅 볼이다 보니까 불빛이 가라앉아서 거의 안 보일 때쯤, 희미해질 때쯤 되면 거의 바닥층에서 입질이 오는 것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retrieve를 해주면서 twitching 액션을 한 번씩 주다 보면 입질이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입질이 와요. 그러면 twitching 액션으로 한 번씩 이렇게 탁 쳐주고 기다려주면 바로 이 녀석들이 덥석덥석 물어줍니다. 자, 맞습니다. 자, 볼락들 사이즈가 정말 다 좋네요. 이 녀석도 한 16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은 15가 조금 넘는데, 이 녀석도 15가 좀 넘는데, 이 녀석은 체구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또 왔어요. 볼락 좋습니다. 이 녀석은 어디 보자. 16, 10, 15, 16, 17, 18, 15. 딱 킵 사이즈 15 되는 녀석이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자, 왔어요. 좋습니다. 오늘 뭐 볼락들이 상당히 활성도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와가지고 뭐 거의 1시간 정도 했는데 볼락을, 킵 사이즈 볼락을 꽤나 잡았어요. 이 녀석도 보면 사이즈가 좋습니다. 16 보시면 사이즈가 그렇죠. 16이 조금 넘는 그런 사이즈 볼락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또 왔습니다. 이건 좀 사이즈가 되나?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볼까요? 녀석도 뭐 15 이상. 아, 또 왔습니다. 올라옵니다. 아, 또 왔어요. 또 왔습니다. 볼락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녀석도. 오, 보시면 16, 15, 15 되는 녀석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오늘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돌산도 와가지고 잡은 볼락들입니다. 사이즈는 15, 16, 큰 거는 17까지 되는 사이즈, 이런 볼락들 한 13, 4마리 정도를 잡은 것 같습니다. 돌산도 와서 이렇게 볼락들 손맛 봐서 정말 기분 좋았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낚시를 했고요. 시간 되시면 오셔가지고 뭐 손맛 많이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